어떤 사람이 손해평가사 자격증을 취득하면 좋을까요? 누구든 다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은 생각은 있지만은 그보다는 이런 사람들이 손해평가사를 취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해평가사의 업무 특징을 보면요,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계절적 일시적인 업무가 많다. 그래서 5월부터 10월 또는 11월까지 업무가 집중되고, 일부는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1월, 2월도 일이 있습니다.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1월, 2월도 있고요. 법인 같은 경우에는 1월달 겨울에도 일을 하는 경우도 있다. 그러면 무조건 재해가 있어야만 일이 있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재해에 관계없이 수행되는 업무도 있다. 사과, 배라든지 단감, 떫은감 아니면 포도, 복숭아 이런 거는 나무에 적과가 끝나면 나무에 달려있는 숫자를 확인하는 작업을 우리가 착과수 조사를 하는데, 이거는 이 업무는 재해 여부에 관계없이 업무가 고정되어 있는 겁니다. 이 착과수 조사는 손해평가사들한테 고정되어 있는 업무이기 때문에 재해가 전혀 없더라도 이런 기본적인 업무는 있다. 그리고 대량재해 발생 시에는 비연고지에서 근무한 사례가 많다. 저도 작년에 벼멸구로 인해서 그 대량재해가 발생이 됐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충남의 서천군하고 서천하고 전북의 정읍에 한 달 동안 출장을 나갔었습니다. 이런 것처럼 비연고에 근무한 사례도 많고요. 대량재해가 없는 경우는 근무일수가 적을 수도 있다. 제 생각에는 이런 사람이 손해평가사 자격증을 취득하면 좋겠다. 그 손해평가사 모임에 가보면 의외로 부동산 자격증 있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아니면 직접 부동산 중개업을 하시는 분도 많고요. 이런 분들은 이런 분들처럼 자영업을 하면서 시간이 나면 가서 일을 하길 원하시는 분, 겸업을 희망하시는 분, 또는 노후 대비를 위해서 퇴직 후에 일자리를 준비하시는 분. 예를 들어서 국민연금을 150만 원, 200만 원 받는다고 가정하고, 그러면 나는 그냥 소일 삼아 하루 나가서 25만 원, 30만 원, 40만 원 정도 일당을 한 달에 1년에 한 두 달 정도만 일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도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70이 돼서 아니면 70대 후반이 돼도 자격증만 가지고 있으면 일을 할 수 있으니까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는 평가사도 선임평가사도 있고요. 구역장도 있고 나름대로 단계가 있습니다. 한 3단계 정도 있는데 이런 것처럼 손해평가 전문가로 이렇게 되길 원하시는 분도 아주 괜찮다. 제가 생각할 때는 손해평가사는 전업으로 생계를 유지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아주 그렇게 좋은 자격증은 되지는 못한다. 이 판단은 누가 해요? 내가 해야 되죠. 본인이 보고 아, 이거 내가 이런 자격증을 따면 이런 일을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봐야 되겠다고 판단은 본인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손해평가사 합격하면 바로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손해평가사의 가장 큰 장점이요, 뭐냐 하면은 나는 손해평가사 자격증을 땄는데 손해사정사 같으면 본인이 영업활동을 해야 되죠. 영업활동을 병원에 다니면서 교통사고 나신 분들 혹시 보상금 더 받도록 해드릴까요? 해서 영업활동을 하거나 아니면 보험회사하고 연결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이 손해평가사의 장점은 영업활동이 필요 없고요. 제가 협회 가입이 돼 있는데 이제 조사할 때쯤 되면 이제 모집을 합니다. 착과수 조사를 하는데 저기 참여하실 분 지원하세요. 그러면 이제 참여하겠습니다, 참여하겠습니다 하면 예를 들어서 착과수 조사가 10,000건이 있다 그러면 100명이 지원을 하면 1인당 100건 정도를 200건이 되겠네요. 2명, 2명이 나가니까 200건 정도를 이렇게 배정을 하는 거죠. 배정을 해서 주로 n분의 1 하긴 하지만은 편차는 조금 있다. 어떤 분들은 나는 요즘 바빠가지고 고초조사는 안 하겠습니다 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소득의 편차가 많이 있다. 현장에서 바로 손해평가사는 자격증을 원래 취득하면요, 원래 취득하면 다음 해부터 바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주로 인터넷 교육의 기본 교육은 인터넷으로 받고요. 협회나 법인 등에서 현장 교육을 실시를 합니다. 주로 업무는 2인 1조로 수행을 하는데 선배 평가사하고 한 조를 이루어줍니다. 아주 베테랑 평가사하고 신규 평가사하고 이루어져서 제가 볼 때는 한 석 달 정도만 같이 일을 하면 뭐 크게 적응하는데 문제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선배 평가사들이 아주 친절합니다. 친절하게 업무를 지도해주고 주니까 업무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어느 정도 숙련도가 확보가 되면 고추조사가 2차 조사 나갈 때 벼조사 등은 누가 혼자 수행을 합니다. 혼자 수행한다. 일정 교육 수료하고요. 현장에서 교육받고 경험 조금만 쌓으면 누구든지 어떤 전문가가 될 수 있다. 단 본인이 고추라든지 감자라든지 이런 거는 병충해를 종류 등을 자율적으로 학습이 필요하다. 조사를 나갔는데 병충해를 봤는데 이게 무슨 병충해인지 모르면 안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병충해, 고추조사 나가기 전에는 병충해라든지 이런 거를 나름대로 공부를 하고 가시면 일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수입은, 그럼 손해평가사 수입은 어느 정도 되느냐? 자, 사례 한국손해평가사협회 1년차입니다. 근무일수는 57일이고요. 처리 건수는 499건입니다. 예, 제 건입니다. 총수입은 1,580만 원이고요. 저는 7월 이후에 일을 시작했습니다. 세금 아니면 협회의 일정 금액을 기여금으로 공제를 하는데 다 빼고 나니까 1,450만 원 정도 들었고요. 일일 평균 25만 원 정도, 25만 4천 원인데 약 57일 중에 30일 이상이 벼조사에 집중이 되었다. 이 일을 아침부터 해서 8시까지 6시까지 일을 하는 게 아니고요. 주로 한 15만 원, 20만 원 수입도 있고 40만 원, 45만 원 수입도 있는데 15만 원, 20만 원 수입 같은 경우에는 가서 한두 시간 정도 일을 하고 돌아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저는 1인 조사할 때는 옆에 누구 태워가요? 애기 엄마를 태워갑니다. 태워가서 일을 하고요. 중간에 예를 들어서 어떤 괜찮은 지역이 있으면 거기 가서 식사하고, 오전에 대부분 마치니까 오전에 마치고 식사하고 애 엄마하고 이렇게 관광하다가 오는 경우도 몇 번 있었다. 손해평가사 조직에서 팀장도 있고요. 선임평가사 구역장이 있는데 이분들은 평회원, 저보다는 많습니다. 협회 같은 경우에도 근무일수가 아주 적게 하신 분도 있거든요. 나는 고추 안 하겠다, 아니면 직장을 다닌다든지, 아니면 본인 사업하시는 분이 본인이 사업상 바쁜 날이 있으면 빠지겠죠. 그래 빠지다 보니까 적게 받는 분도 있고 많게는 3천만 원 이상 받는 분도 있고요. 법인은 150일, 대부분 150일 정도는 근무를 합니다. 작년 평균 했을 때.
수입은 3천에서 4천, 4천 넘는 분도 계시고요. 6개월 만에 이렇게 받는 거 괜찮죠? 법인은 타 지역에서는 근무할 때가 매우 많다. 그러니까 그러면 숙박비, 물론 협회도 숙박비 지원됩니다. 지원되고요. 현장에서 손해평가하는 시간은 보통 한 2시경 되면 대부분 마치고요. 늦어도 3시쯤 마칩니다. 마치고 난 뒤에 마친 결과를 타이핑을 해서 보고하는 작업이 있습니다. 그 작업까지 해야 마무리가 됩니다. 수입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뭐 5천 1억까지 이렇게 벌면 좋은데 근무하는 날이 적죠. 예를 들어서 1년 한 달 내내 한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1,000만 원 다 넘어서겠죠. 그렇진 일이 그래서 얼마? 한 60일 내외, 50일 내외 정도 일을 한다고 보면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어느 정도 수입이 필요하다 그러면 법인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손해평가사의 가장 큰 장점을 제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새로운 커뮤니티를 형성해 줍니다. 보통 손해평가사 나이가 50대, 60대가 많습니다. 대부분 직장을 명예퇴직하거나 또는 정년퇴직하신 분들이 많고요. 그래서 퇴직하고 나면 직장에서 아주 친한 분이 아니라 그러면 연락하기가 만만찮죠. 근데 또 나오면 손해평가사끼리 또 하나의 새로운 또래 집단이 돼가지고 의사소통을 많이 하고 있다. 주로 뭐 자격증 취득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하고 있죠. 그저께 만났을 때도 어떤 분은 기사 자격증 준비하고 어떤 분은 나무의사 자격증 준비한다는 그걸 서로 공유해가면서 난이도가 어떤지를 서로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손해평가사 전직을 보면요. 은행이나 증권회사 지점장, 또 뭐 경찰서장도 있고요. 공인중개사 아니면 개인 사업하시는 분도 있고 공공기관의 임직원도 등 상당히 다양하다. 어떤 시험 과정을 겪어서 올라갔기 때문에 그래도 옛날에 한 번씩 공부를 했던 분들이 많으니까 주로 기관장 출신이 한 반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 손해평가사는요, 퇴직한 50대, 60대, 70대까지 새로운 활력소가 된다. 제가 11월 달에 콩조사를 나갔는데요. 경북 안동으로 나갔습니다. 2인 1조로 나갔는데 제 파트너가 1회 합격자인데 53년생이에요. 지금 나이로 73이죠. 근데 사모님이 그렇게 좋아하신대요. 일하러 나가면. 그 이제 집에서 그분은 집이 경주인데 경주에서 오시고 나는 다른 쪽에서 가고 그랬는데 이제 안동에서 만나가지고 같이 일을 했는데 다른 것보다는 본인이 나이가 70대 초반인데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그렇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본인이 일을 하니까 사모님도 그렇게 좋아하시고요. 그래서 정년이 50대, 60대 손해평가사가 새로운 활력이 될 수 있고요. 수입도 중요하지만은 특히 퇴직하고 나서는 새로운 일을 함으로 해서 심리적, 경제적 안정에 도움이 된다. 어떤 분은 퇴직과 동시에 자격증을 따가지고 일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만나서 얘기 들어보면 본인은 퇴직을 했다는 생각이 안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퇴직이 되면 좀 허무한 그런 마음도 있는데 그런 마음 없고요. 아니 새로운 또 기대를 가지는 거죠. 합격자 중에서 70세도 합격하신 분 계세요. 연령이 70대도 매우 적극적으로 일을 하고 있다. 그리고 중년에 집을 떠나서 전국을 여행하는 즐거움이 있다. 내가 지금 한 20년 결혼생활 하고 계속 주말 부부 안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 집을 떠나면 좋죠. 집을 떠나면 정말 좋죠. 내가 지금 집을 떠난다고 매우 좋고 배우자는 더 좋고, 그죠? 그러니까 중년에 집을 떠나서 전국을 여행하는 즐거움이 있다. 손해평가사 업무가 대부분 한 14시 이전에 종료되므로 타 지역에서 평가할 경우에는 여가 시간을 활용해서 여행하는 즐거움이 있습니다.